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이월 이십칠일, 지금 시계는 오전 열 시 이십 분 됐는데요. 지금 의왕 컨테이너 기지, 의왕 컨테이너 기지에 이어서 빈통 컨테이너 하나 픽업해가지고 경기도 포천, 경기도 포천 두 시 부킹, 두 시 부킹 작업으로 갑니다. 이제 컨테이너 픽업하고 사무실에 실 정리하고 잘 나왔습니다. 포천 작업하고 부산 신항으로 내려가야 됩니다. 도착지까지 구십 킬로미터고요. 열한 시 사십이 분 도착 예정. 지금 시계는 열 시 이십오 분. 자, 구십 킬로미터, 구십 킬로미터 운행 한번 해볼까요? 일단 후진을 좀 해가지고 나가야 돼요. 차를 앞으로 좀 붙여 나가지고. 어, 만 육사공이네. 만 육사공 신형이네, 신형. 와, 신형. 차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샤시도 쓰리축에 상당히 차값이 비쌀 걸로 예상됩니다. 자, 여기는 경기도 의왕 컨테이너 기지입니다. 한타 검사장, 가천 의왕간 고속도로를 진입합니다. 일 기지에서 나와가지고 가천 의왕간 고속도로 타고 저 거기가 분기점 이름이 모르겠네. 그 외곽 제일 순환고속도로 갈아타야 되는데, 갈아타고 이제 구리 요금소로 해가지고 포천 구리 고속도로를 타고 들어갈 겁니다. 여기도 전에 영상을 한번 담았던 데인데요. 오랜만에 갑니다. 오랜만에. 날씨는 지금 많이 풀려가지고 지금 영하 이 도, 영하 이 도 찍히고요. 내일 일기예보상으로 내일인가 모레부터 또 눈, 눈이 온다 하더라고요. 의왕요금소입니다. 의왕요금소. 여기도 하이패스가 다 잘 돼 있어 가지고
천이백 원입니다.
경기도, 경기도에서 이건 운영하는 고속도로인데요. 잘 돼 있습니다. 여기도. 요금은 천이백 원. 어저께 경기도 여주에 딜리버리 마치고 오후 열두 시 반착으로 와가지고 딜리버리 마치니까 한 시 거의 오십 분 됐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제, 아, 문막기 어제 나왔으면은 여주에서 문막 그 바로 몇 발 안 되잖아요. 아, 진짜 좋았는데 문막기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왕 보고 가가지고 빈통 반납하고 내려가는 오다가 없어가지고 일 박하고 일 박하고 이제 이거 아침에 오다 받아가지고 떠가지고 가는 겁니다. 요즘 내려가는 수출 오다가 너무 많이 없으니까 참 날씨 추울 때는 이렇게 차박할 때는 힘든데 망가 뜻대로 되는 게 아니니까요. 아, 문막기 있었으면 좋았는데 문막기 안 나오더라고요.
일 킬로미터 앞 터널
포천 아이씨 진입합니다.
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직진하십시오.
진출합니다. 진출. <laughs> 나가, 나, 나가는 게. 나 진입하고 진출하고 헷갈리네. 본선에서 이제 아이씨로 나가는 거는 진입이고, 아이씨 쪽에서 톨게이트 쪽으로 나간다 생각하면 진출이고, 그죠? 천 톨게이트
잠시 후 포천 톨게이트 사천사백 원 입구에서 삼백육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수입, 수입 싣고도 포천 톨게이트 이쪽 많이 옵니다. 저 톨게이트 내려갖고 바로 직진하면은 공단이 있는데 거기 실박스, 장거리 오래 하신 분들은 또 다 알 거예요. 실박스.
실박스 그 아침에 일찍 시간 맞춰가지고 오는 데 있어요. 실박스. 저 사거리에서 좌회전 해가지고 조금만 가면은 아까 이야기한 대로 식당이 있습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포천 아이씨 사거리 좌회전 좌회전. 어, 햇빛이 역광 때문에 화질이 안 좋겠어요. 여기도 황태 해장국, 소문난 황태 해장국 집도 하나 생겼나? 전에 저 집이 없었는데 황태 해장국 집이 새로 생겼나? 새로 생겼는 것 같은데. 제가 가는 식당은 저기가 아니고 바로 여기, 여기 바로 주유소가 있는데 주유소 바로 옆에 여기 여기 이 식당, 차를 여기다 대야 돼요. 여기는 차선이 노견 차선에 하나 넓어져 있어 가지고 차를 여기 대면 돼요. 차를 여기 딱 대면 돼요. 예, 차를 여기 대고 식당에 밥 먹으러 갑시다. 시동을 끄고, 자, 도착지까지는 일 점 팔 킬로미터만 가면 됩니다. 그래서 밥 먹고 밥 먹고 대기하고 있다가 두 시쯤 되면은 전화가 오거든요. 전화 오면은 들어가면 됩니다. 일 점 팔 킬로미터니까 금방 갈 거예요. 밥 먹으러 갑시다. 문 잠그고. 음, 주유소, 에스케이 주유소 있죠. 주유소 바로 옆입니다. 주유소 바로 옆에. 가든식으로 있어요. 떡갈비, 쌈밥 해가지고.
한 분 더 있어. 계산해요? 한 분 더 있다고.
와, 저 인삼줄, 인삼, 인삼, 인삼도 많이 담아놨네. 담은술 밥 나왔습니다. 누룽지도 있죠. 누룽지. 누룽지 제육볶음 밥 잘 나오죠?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밥 먹는데 도착지에 담당자가 전화가 왔네. 음, 누룽지하고 밥하고 다 먹으면 양이 많겠는데. 와, 다 누룽지가, 누룽지가 양이 많아가지고 누룽지만 다 먹고 밥은 좀 남겼습니다. 양이 많아가지고. 와, 두 개 다 못 먹겠네. 자, 가정식 백반 클리어 육천 원. 커피도 한 잔 타고요. 아, 아, 그 가정식 백반인데 진짜 가격 싸죠. 육천 원. 육천 원인데 누룽지, 와, 진짜 고소하게 맛있고요. 제육볶음까지, 제육볶음까지 나오고, 양배추, 버섯볶음, 콩나물 무침, 야, 대단한 밥입니다. 포천 아이씨 내려가지고 사거리에서 좌회전 하면은 한 오백 미터, 한 사백 미터 정도만 오면은 우측에 식당이 있습니다. 이쪽으로 혹시 오실 길이 있으면은 이 식당 한번 들려주시면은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와, 주유소, 용화주유소 옆이네. 용화주유소, 에스케이 용화주유소 옆. 기름값은 비싸네. 천칠백오십사 원이면은 고속도로보다 비싸네. 고속도로 지금 천육백, 천육백육십팔 원인가 그러더라고요. 아, 아까 밥 먹는데 하주 담당자가 전화 와가지고 자기들도 점심 먹고 준비해가지고 전화할 테니까 조금만 대기해 달라네요. 여기서 조금만 기다렸다가 전화 오면은 들어가서 작업해가지고 부산 신항, 부산 신항 하차로 내려가야 되겠습니다. 자, 저번 주 금요일날, 어, 토요일날 아침에 그 영상 올리고 지금 며칠 만에 영상 올리는데요. 자, 여러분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오늘 화요일, 화요일 점심시간 지금 열두 시 반인데요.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. 저는 여기서 작업해가지고 안전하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프리스! <laughs>